기본적으로 이제 비즈니스를 하시면서 어, 그 일단 비즈니스를 하면은 세금 신고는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게 이제 기본적인 것이죠. 그러니까 어, 세금 신고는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세금 신고를 하기 위한 기본적인 그런 데이터가 정리되어 있어야 되는데, 예, 그게 바로 이제 회계 기록이고 여기 말로는 이제 어, bookkeeping이라고 하죠. 예. 어, 커먼센스님, 네, 안녕하세요라고 인사 말씀 남겨주셨습니다. 예, 커먼센스님, 예, 어, 지지난주에 이어서 오- 올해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그러한 기록을 하려면은 필수 기록 사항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 과거에는 이제 수기로 뭐 장부에다가 이렇게 연필로 쓰고 그런 것들을 뭐 계산기로 계산을 하고 뭐 예, 제가 어렸을 때는 뭐 주, 주판으로도 뭐 계산을 하고 뭐 그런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뭐 그건 옛날 얘기고 어쨌든 어떤 식으로든 그 기록을 남겨 놓으셔야 되거든요. 아, 유진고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인사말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은 뭘 기록할 거냐? 그래서 제가 그 기록, 기본적으로 입력할 사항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보통 이것들은 뭐 어, 수기로 어, 하셔도 되고, 어, 보통 요즘은 이제 그 계산과 관련돼서는 이제 엑셀 프로그램을 많이 쓰잖아요. 뭐 엑셀은 뭐, 뭐 써보신 분도 있지만 엑셀 프로그램은 이제 어떤 계산이나 이런 것에는 아주 유용한 그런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어, 거기에 이제, 이제 엑셀로 만들어서 보통 이제 기록을 하고 그것을 이제 합산해서 나중에 신고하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네, 임, 임성근님, 예, 예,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정리한 걸 보면 그 거래 일자, 일단 이제 어, 언제 했는지 뭐 거래 일자가 있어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에, 그런 거래가 매출이 됐건 또는 이제 매입이 됐건 그 거래 상대방이 있지 않습니까? 그, 그, 그런 거래 상대방에 대해서 이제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고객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본인의 매출처 이런 것들을 이제 기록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제 매입을 한다면 이제 매입처 또는 이제 공급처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이제 상-, 거래 상대방이 누군지 이런 것들도 이제 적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만약에 이제 급여가 나간다 그러면 이제 급여의 대상자가 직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직원 이름 이렇게 해서 어, 거래 상대방을 기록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정 과목을 또 써야 됩니다. 근데 이제 계정 과목은 약간 어, 회계적인 지식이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이제 어, 미리 만들어 놓은 이제 계정 과목 표라든지 코드표를 보고 이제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정 과목은 어, 뭐 그렇게 복잡하진 않은데 약간 이제 그 거래 성격을 봐서 어떤 식으로 구분할 것인가, 뭐 이제 이렇게 있겠죠. 뭐, 뭐 차량 유지비도 있을 거고, 뭐 보험료도 있고, 인건비, 임대료, 뭐 그러한 항목들, 뭐 비즈니스 관련된 세금, 뭐 이제 주로 이제 그런 항목들이 쭉 있죠. 그래서 그것들을 세분화해서 이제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코드표를 만들어 가지고 코드를 보고 이렇게 입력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계정 과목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금액이 있어야겠죠. 이제 금액이라고 하면 이제 전체 총 거래 금액을 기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지에스티 금액이 만약에 신고 의무가 있으시다면 이제 지에스티 금액도 이제 기재를 해야 되죠. 그러면 이제 총 거래 금액에서 지에스티 금액을 뺀 부분만 이제 순금액만 이제 수익과 또는 이제 비용으로 이제 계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요까지가 이제 필수 기재 사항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해당 그 증빙하고 본인의 기록하고 이제 서로 그 매칭을 시킬 목적으로 어 이제 인보이스나 영수증 번호 같은 것들을 참고로 이제 기록을 하실 필요도 있죠. 어 나중에 이제 세금 어 신고 이후에 뭐 세무조사가 나온다든지 하면은 그 본인의 회계 기록과 기초 증빙되는 것들을 이제 제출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 그 이러한 기록에다가 어떤 이제 번호, 영수증이나 인보이스의 번호를 어, 레퍼런스를 달아두면 나중에 그러한 기초 증빙을 이제 챙길 때 좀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목적으로 이제 이러한 번호를 이제 기재해 놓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거래 내역에 대해서 또 이제 어떤 메모를 또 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사항들이 쭉 있는데, 어, 이런 사항들이 이제 기록이 되는 것이 이제 필요하죠. 그래서 기본적인 입력사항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지금 이제 몇 가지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지금 뭐 제가 그 다 요 설명을 좀 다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질문 사항에 대해서 좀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꾸 이제 설명을 하다가 지-, 질문 사항을 하면 이제 맥이 끊기니까, 어, 그 제가 답변은 요거 다 끝난, 설명이 끝난 다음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기본적인 입력사항이 뭐가 있나 이렇게 대략적으로 한번 알아봤고요.
제가 그리고 요번에 그 나눠드린 엑셀 프로그램을 보시면 그 엑셀 프로그램의 그 구성, 기본적인 구성, 요게 이제 그 시트별로 되어 있는데 이제 어, 본 이제 프로그램이 전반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 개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회사에 대한 일단 정보를 이제 이제 기록할 필요가 있어서 회사 이름이라든지 주소라든지 혹시 지에스티에 등록이 되어 있으면 지에스티 번호 또는 지에스티가 과세되는 그 과세가 필요한 그 회계 기록인지 아니면 어, 지에스티 신고와 상관이 없는 것인지 이제 그런 것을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지에스티나 에이치에스티 기록 그 신고가 필요하면은 그 기록을 할 때 해당 그 에이치에스티, 지에스티를 그 구분해서 기록을 해 놓으셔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지에스티와 에이치에스티는 별도로 그 기록을 해서 어, 그것들만 다, 따로 정리해 가지고 이제 납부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거는 이제 지난주에 제가 어, 한번 설명을 드린 것인데, 어떤 거래 행위가 있으면 그것을 반드시 어, 지에스티, 에이치에스티 부분을 나누고 나머지 금액만이 어, 매출과 비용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구분이 필요할 경우에는 이제 거기다 어, 구분이 필요하다라고 하고, 만약에 이런 어, 지에스티, 에이치에스티가 필요 없는 어떤 면세 업종을 어, 운영하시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매출액이 삼만 불 이하가 돼서 이런 구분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거기가 그게 적용이 안 된다라고 표시를 하시면 되죠. 그런 경우에는 그냥 총 거래 금액을 입력을 하면 그게 다, 어, 수익과 비용으로 이제, 어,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별도로 뭐 지에스티, 에이치에스티 구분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 분들은. 그 다음에 시트를 가보시면 이제 매출 항목을 입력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매출을 어, 항목을 또 날짜별로 입력하는 그런 시트가 있고, 그 옆에 시트로 가면 이제 비용 항목, 어, 비용 항목을 해야 되는데, 사실 매출은 그렇게 뭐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한 항목으로 해서 어, 간단하게 기재를 하면 되는데, 비용은 좀 항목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용은 좀 세분화해서 기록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엑셀표에 가보면 그 대표적으로 신고에 필요한 그 비용 항목들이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러면 이제 그걸 보고 그 해당 항목에 맞게끔만 거기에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비용 항목을 이제 구분해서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비용 중에 한 두 가지 정도는 좀 별도로 어, 좀 특별하게 관리해야 할 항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차량, 어, 차량 유지비 항목하고 그 다음에 홈오피스 비용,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 개인 비지, 그 개인 명의 비즈니스일 때 신고 방법이 일단 차량은 기본적으로 개인 용도로도 쓰고 비즈니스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사용한다라고 어, 보는 것 같아요. 그 씨알에이에서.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 차량 운행일지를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차량 운행일지라는 게 뭐냐면 어, 내가 그 하루에 어, 그 비즈니스 목적으로 얼만큼 주행거리를 어, 뛰었는지를 이제 기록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떤 이제 어, 그 물품을 구입하러 어, 구입처를 뭐 갔다든지 아니면 이제 고객을 방문하기 위해서 어, 어디에 가서 고객을 만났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를 위해서 차량을 이제 이동을 했다면은 그 이동 그 기간 그 거리를 킬로미터로 정해 놔, 어, 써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차량, 그걸 차량 운행 일지라고 하고 그 마일리지 로그라고도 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뭐 일자별로 어, 뭐 누구를 만났는지, 뭐 거래처, 그 다음에 어, 몇, 어, 보통 이제 그, 그 주행거리 있잖아요. 그거 오도미터인가? 이제 그거를 기록을 하, 죠. 그래서 그 오도미터의 차이가 어, 그 해당 거리니까 그런 거리를 그 오도미터를 기록을 해서 내가 어, 비즈니스 용도로 몇 킬로를 어, 운행했는지를 쭉 적으면 그걸 일 년치를 다 요약을 하면 전체 그 총 킬로미터 수가 나올 거 아니에요. 비즈니스. 이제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당 차량을 운행했을 때 총 일 년간 주행거리 이거를 서로 이제 비율을 내가지고 내가 이제 그 일 년 주행, 총 주행거리가 만 킬로인데 비즈니스 용도로 쓴 거는 칠천 킬로미터다. 그러면 그 모든 그 차량과 관련된 비용의 칠십 퍼센트만 비용으로 어, 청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실 그게 합리적인 거잖아요. 만약에 내가 백 퍼센트 비즈니스로만 썼다. 그러면은 뭐 다 청구를 할 수가 있지만 어떨 때는 뭐 개인 용도로도 쓸 수 있고 어떨 때는 비용 저기 비즈니스로 쓰고 뭐 사실 뭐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게 아주 영업용으로만 쓰는 전담용 그 차량이 아니라면은 보통 이제 그렇게 쓰기 때문에 그 오토 마일리지 그 로그를 반드시 어, 주행 일지를 사실은 뭐 기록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것을 뭐 자세하게 기록한다는 건 사실 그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아, 대략적인 것이라도 본인께서 그런 주행거리가 얼마큼 뛰었는지를 좀 잘 관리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그 세무조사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 보통 이제 그 많이 보는 항목이 그 이런 차량 운행비하고 그 meals and entertainment라고 해서 하- 어, 그 한국말로 하면 뭐 식대 식대 및 접대비 뭐 그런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이제 그런 항목을 좀 많이 봐요. 그래서 그 비즈니스 비용 청구했는데 meals and entertainment하고 이 vehicle expense 이런 것들이 높으면 어, 반드시 그 세무 저기 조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세무 조사 나오면은 뭐 전부 다 들춰보는 게 아니고 그, 그 항목만 봅니다. 항목. 그래서 항목에 대해서 그 뭐, 뭐 몇 월 달 자료를 가져와라. 그리고 그 몇 월 달 그 샘플된 자료 중에 어, 증빙을 모두 제출해라. 뭐 이런, 보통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어, 그거 이제 간단하게 그런 리뷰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이 차량 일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차량 일지를 써서 내가 비즈니스에 얼마, 어, 몇 퍼센트를 썼는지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량 일지를 관리하는 이제 그런 것이 필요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차량과 관련된 것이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뭐 어, 기본적인 이제 가스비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차량 보험료, 또 차량 수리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있겠죠. 그다음에 이제 뭐 어떻게 파킹을 하면 이제 뭐 parking fee 같은 것도 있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이 차량과 관련된 항목은 좀 잘 관리를 하셔야 되고 어, 어, 세무조사에도 많이 걸리니까 이런 부분들은 잘 관리를 하실 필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 드린 그 엑셀 프로그램에 보면은 어, 차량과 관련된 그 비용은 별도로 어, 입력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그거를 잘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차량 운행일지도 어, 잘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이 이제 홈 오피스 비용인데요. 홈 오피스라는 것은 별도의 이제 사업장이 없고 그냥 집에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만약에 이제 집에서 무슨 고객을 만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그 비즈니스와 관련한 어떤 관리 업무, 뭐 재고 자산을 뭐 보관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회계 기록을 위해서 어떤 어, 어떤 사무실 용도에 그런 공간이 좀 필요하다. 뭐, 뭐 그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차일드 케어 같은 거 하는 경우에 아, 아이들을 이제 어, daycare를 하기 위해서 어, 본인의 집의 일부 공간을 어, 아이들을 저기 돌보기 위한 그런 시설로서 이용을 한다. 뭐 이런 것들이 다 어, 비즈니스를 위해서 사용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그 그런 오피스 그 집의 일정 공간을 그 비즈니스를 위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집에서 발생하는 비용의 일부분을 그 비즈니스 비용으로 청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홈 오피스 비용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홈 오피스 비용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예를 들어서 그 집을 살 때 뭐 모기지가 있으면 그 모기지 이자 비용, 또 만약에 렌트로 살고 계시면 그 렌트 비용, 그리고 이제 집에서 발생하는 이제 기본적인 유틸리티 비용, 그리고 어, home insurance, 그다음에 집에 뭐 수리비가 발생하면 홈과 관련된 뭐 집에 발생한 수리 비용, 뭐 이런 것들이 다 홈 오피스 비용의 이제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어, 이것을 다 청구할 수는 없고 그 중에 이제 그 비즈니스를 위해서 사용된 공간의 면적만큼만 어, 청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을 잘 해, 하는데 보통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좀 무난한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별도로 저기 뭐 세무조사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너무 과다하게 청구하면 또 문제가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러한 어, 면적만큼 어, 이용을 할 수 있는지 그걸 또 조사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비용은 청구하기는 어렵고 보통 한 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청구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홈 오피스 비용도 별도로 이제 어, 기록을 할 필요가 있으세요. 그래야 이제 그것을 비율을 산정을 해가지고 이제 청구를 하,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러한 그 엑셀 표를 만드느냐? 그거는 기본적으로 어, 뭐 혹시 어, 개인적으로 직접 세금 신고를 하시는 분이 있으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바로 그 세금 신고할 때 그 들어가는 표가 있어요. 그게 티 이일이오라는 그런 보고서인데요. 이게 이제 영문명으로는 Statement of Business Activities라고 되어 있는 이런 어, 표인데 이 표를 작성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그러한 엑셀을 어, 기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세금 신고 목적으로만 본다면은 바로 이 표를 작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록을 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이 티 이일이오 양식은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맨 첫째 항목에는 회사의 일반적인 정보를 어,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회사의 이, 이름, 어, 뭐 별도의 비즈니스가 개인 명의라 이름이 없으면 이제 본인의 이름을 이제 기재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혹시 지에스티 번호가 있으면 지에스티 번호도 기재하실 필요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신고 대상 기간이 언제냐. 보통 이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이제 그런 항목들, 그리고 이제 그 사업장의 주소지가 어디냐, 이제 그런 것들 기본적인 이제 회사 일반 정보를 이제 처음에 기재를 하고요. 그다음에 요 부분이 이제 그 매출액에 대해 기재를 하는 그런 항목입니다. 그래서 어, 파트 쓰리에이를 보면 그 비즈니스 인컴에 대해서 기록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걸 잘 보셔야 될 게 만약에 지에스티가 어, 부과되지 않는 그런 면세나 삼만 불 이하의 업종이다. 그러면은 그 그냥 그 구분 없이 총액만 기재를 하면 되는데 만약에 지에스티를 별도로 어, 부과를 해서 고객으로부터 받았다 그러면은 그 총 금액에서 지에스티 금액을 적고 그 순금액만이 어, 매출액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에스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구분해서 어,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엑셀 자료를 관리할 때도 어, 지에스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구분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거죠. 여기에다 옮겨 적을 때 그것을 어, 이제 잘 관리가 돼야 필요한 정보를 다 옮겨 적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뭐 이제 그 지금 유튜브로 보시면 이게 잘 작아서 안 보실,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 이 표는 이제 바로 그 비용 항목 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광고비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뭐 아까 말씀드린 뭐, 어 그런 식대비, 접대비, 뭐 보험료, 그다음에 은행 수수료, 어 뭐 그다음에 사무용품비, 그다음에 전문가 비용, 뭐 렌트비, 수선비, 뭐 이렇게 쭉 여러 가지 항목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항목별로 해가지고 어 이제 기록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린 그런 엑셀 파일 역시 이런 항목을 위주로 거기 기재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계정 과목입니다. 어, 계정 과목이 이렇게 어, 이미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계정 과목별로 금액을 집계해서 어, 여기다 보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요거는 이제 비용 항목에 대해서 기록하는 표고요. 그 다음 표는 이제 파트 세븐에 나온 건데 요게 바로 홈 오피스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요 홈 오피스 비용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난방비, 뭐 히, 전기료 이런 유틸리티 비용하고 그다음에 home insurance, 그다음에 이제 집에 대한 수선비, 그다음에 모기지 이자 비용, 그다음에 이제 혹시 property tax가 있으면 property tax, 이런 것들을 쭉 기록을 한 다음에 본인께서 사무실 용도로 사용한 그 공간의 비율만큼 전체 그 집의 총 면적 중에 그 이 홈 오피스로 사용한 공간의 비율만큼만 이제 청구를 하면 그 해당되는 비용도 어 그, 그 청구가 돼서 세금을 좀 절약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홈 오피스 비용도 별도로 이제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 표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차량 비용은 좀 별도로 관리하셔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량과 관련해 가지고 어, 발생할 수 있는 비용, 예를 들면 이제 가스비, fuel and oil, 그 다음에 어, 또 뭐 차량 보험료, 그 다음에 어, 차량 뭐 그 등록 비용, 그 다음에 차량 수선비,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을 쭉 기록을 하고 나중에 본인이 비즈니스만큼 사용된 그 비율만큼을 또 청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산식이. 그래서 여기 중간에 보면 무슨 비율 산식 나오잖아요. 요게 바로 그 전체 금액을 가지고 그 자기가 얼마큼 비즈니스 비율만큼을 띄었는지 여기 비율을 산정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께서 그 주행일지, 운행일지, 운행일지를 잘 관리를 해서 이렇게 안분해서 표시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까지 쭉 말씀드린 것이 그 개인 비즈니스 소득세 신고할 때 그 매출액 그리고 비용 그리고 어, 차량 운행비와 홈오피스 비용 이런 것들은 다 별도로 구분 관리해서 기록을 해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구체적인 이제 엑셀 그 입력하는 거는 다음 주에 그 엑셀을 창을 열어 가지고 어, 어디 어디에 입력을 해야 되는지 그거는 다음 주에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